재미와 흥미에 더해 폭발적인 화제성을 가지고 있는 커넥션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준서는 왜 하필 심야에 피로동 공사 현장에서 사망했을까요? 그리고 그 시각 오치현과 정윤호는 왜 그 사건 현장에 간 걸까요? 준서가 피로동 공사 현장을 자신의 사망 장소로 정한 이유에 대해서 바로 이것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뒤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칠 화 예고편에서는 윤진이 창수를 비롯한 태진 무리들에게 납치를 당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허주승은 그 사실을 알고 윤진을 애타게 부르고 있었죠. 이후 재경 또한 주승으로부터 그 사실을 전해 듣는 것 같습니다. 돈 많은 재벌 기업과 검사라는 권력을 가진 이들에게는 무서울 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사람을 죽이는 것도 기자를 납치하는 것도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이들이죠. 어쩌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금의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 씁쓸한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칠 화 예고편을 보면 윤진은 준서를 죽인 범인으로 태진을 지목했었는데요. 장례식장에서 태진이 했던 행동들이 이상했다는 것이 그 이유였죠. 검사라는 직업을 가진 태진이 사망사건에서 수사의 기본 원칙인 부검조차 강하게 거부하는 그의 행동을 보면 누구라도 그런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본인들이 관련된 타살이 아니라면 굳이 그토록 강하게 부검을 반대할 이유 또한 없는 것이죠. 하지만 관점을 조금만 달리해서 보면 그들의 입장에서는 우려되는 부분 또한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육 화에서 보면 종수가 대학 시절부터 시작해 현재까지 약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었죠. 준서 또한 약을 했을 확률 또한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부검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것도 막지 못했다고 종수가 엄청나게 화를 내는 장면이 있었죠. 당황한 태진은 우리가 함께 있었지만 주변에서 나온 건 아무것도 없지 않았냐며 그를 안심시켰었는데요. 문맥상 타살 정황에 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약성분이 검출될까 우려하는 대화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준서의 사망 장소가 왜 하필 피로동 공사 현장일까요? 준서는 피로동 공사 현장에서 무엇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일까요? 준서는 죽기 전 택시에서 내려 핸드폰을 한번 쳐다본 후 유유히 공사장 안으로 걸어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들어가기 전 씨씨티비에 자신의 얼굴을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들어갔죠. 그의 행동에는 분명 계산된 어떤 의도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십 분쯤 뒤 오치현과 정윤호가 탄 차량이 공사 현장으로 진입하는 장면도 찍혀 있었죠. 이는 아마도 준서가 죽기 전 전화를 통해 그쪽으로 일부러 유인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씨씨티비에 자신의 죽음이 그들과 연관되어 있음을 재경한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소에서 얼마든지 만나거나 자살할 수 있었지만 이 장소를 선택한 건 또 다른 암시를 주고 싶었던 것으로 보이죠. 어쩌면 이명국의 살해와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디오 파일 동아리 선배이자 금형약품 내부 고발하려던 이명국이 칠 개월 전에 실종되었는데요. 방앗간 아저씨에 의하면 준서가 죽기 육 개월 전에 이곳에 와서 씨씨티비를 확인 후 다운받아갔다는 것이죠. 씨씨티비에 아무런 내용이 없었다면 굳이 다운받아갈 필요가 없었을 텐데요. 그랬다는 건 여기에 어떤 중요한 무언가가 찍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시기상으로 보면 이명국이 칠 개월 전에 실종되고 나서 한 달 후 녹화 영상을 가져갔다는 것인데요. 어쩌면 이곳 공사 현장에서 이명국은 살해당했고 원종수를 포함한 그의 친구들이 여기에 녹화되어 있을 확률이 높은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피로동 현장을 준서는 자신의 사망 장소로 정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 년 동안 준서와 재경은 연락을 끊고 지냈는데요. 그런데 재경이 마약범들을 대대적으로 소탕하고 이에 대한 포상으로 경감으로 특진한 날 준서는 갑자기 재경을 찾아오죠. 물론 그것이 재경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계기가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지만요. 결국 그것이 재경이한테 준서가 남긴 마지막 유언 같은 것이 되어버렸는데요. 이십 년 전에는 자신이 용기가 부족해서 사실대로 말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라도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놓겠다라는 말이었죠. 그 말인즉슨 이십 년 전에는 친구의 죽음을 은폐했지만 이제는 모든 걸 사실대로 밝히겠다라는 것인데요. 종수가 친구를 죽인 걸 목격한 사람은 종수 무리들 외에 준서와 노규민이 있었죠. 특히 당시 노규민은 손에 피 묻은 종수의 이름이 새겨진 명찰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쩌면 지금까지도 그 명찰을 노규민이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준서는 노규민을 통해 종수의 살인을 밝히려 하는 것이죠. 준서가 죽기 전 그를 공사장에 태워다 준 것도 바로 노규민인데요. 그리고 준서가 죽은 후 모든 것을 정리하고 급히 잠적해버렸죠. 물론 태진 무리들도 노규민의 행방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고 말이죠. 그렇다는 건 준서가 친구들 몰래 노규민과의 관계를 유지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쩌면 노규민이 키맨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기 닥터에 대해서도 태진이 아닐까 잠깐 생각했었는데요. 다시 생각해보니 노규민이 이기 닥터가 아닐까 하는 강한 의심이 생깁니다. 칠 화 예고편에서 보면 정창희가 약을 배달하는 누군가에게 약을 전달하면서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일 수 있다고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죠. 게다가 개들이 알면 우린 죽는다고 두려움에 떨며 누군가에게 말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아마도 그 대화를 하는 대상이 노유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대화를 들어보면 종수무리들은 시중에 약을 유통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준서와 이명국은 오디오 파일의 선후배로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었죠. 정창희는 유일하게 자신을 친구로 인정해주고 믿어주는 사람이 준서라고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현재 연구소에도 준서의 추천으로 들어오게 된 거고 말이죠. 어쩌면 정창희가 약을 제조하고 준서를 통해 판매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배달은 노규민이나 민현우를 통해서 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커넥션 인물 관계도를 보면 모든 인물들이 다 나와 있는데 현재 노규민에 대한 정보는 없는데요. 사실 노규민이 피 묻은 종수의 명찰을 손에 쥐고 있는 장면은 짧았지만 강한 임팩트를 주기에는 충분했는데요. 중요한 건 출연부는 적지만 결정적인 장면에 노규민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보면 노규민을 통해 친구의 죽음을 밝히고 육 개월 전에 받아간 방앗간 씨씨티비를 통해 이명국의 사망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재경이 이명국의 시신을 발견했을 때 그 시신을 가져다 놓은 사람도 노규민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이명국의 죽음은 친구들도 모두 알고 있었고 시체가 어디에 어떻게 보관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이죠. 준서가 죽기 전 노규민에게 시킨 일이 아닐까 생각되는 부분이죠. 재경이를 납치해 강제로 약을 중독시킨 사람은 바로 윤 사장인데요. 그가 이 일을 벌인 것 또한 닥터로부터 엄청난 제안을 받았기 때문이죠. 바로 약을 누군가를 통하지 않고 자신과 직거래를 하겠다는 제안이었는데요. 윤 사장도 왜 무엇 때문에 닥터가 재경이를 약에 강제로 중독시켰는지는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기 닥터는 분명 준서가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재경이에게 약을 중독시킨 건 이들의 죽음을 밝히는 것뿐만이 아닐 텐데요. 금형약품에서 불법적으로 만들고 있는 약에 대해서도 재경의 수사를 통해 세상에 알리고자 하는 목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준서가 재경을 찾아온 날이 바로 재경이 대대적으로 마약사범들을 잡아들이고 승진한 날이었는데요. 준서가 순경으로 시작해 경감까지 승진한 재경을 보고 멋지다라고 했었는데요. 그 말에는 재경이만이 검은 불법적인 거래 없이 이 비리를 제대로 파헤칠 수 있는 인물이라는 강한 믿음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